짠. 오늘은 언니한테 출근용 가방 소개를 부탁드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출근용 가방인가요?
네, 작년에 사서 제일 자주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.
제일 자주 들고 다니는?
편해가지고 이렇게 끈을 길게 할 수도 있는데 숄더로 짧게 해서 이렇게 메고 다니고, 이름은 네오노에라는 가방입니다.
네.
그래서 원래도 잘 열고 다녀가지고 이거는 따로 지퍼 넣었거든요. 그래서 안에는 이렇게 쌤으로 돼 있고 색깔은 뭐 다른 색깔도 있어요, 있긴. 근데 전 베이비 핑크색 좋아해서 이걸로 샀고, 편해요. 가볍고. 가벼워야 돼, 가방. 때도 잘 안 타고.
이게 다치는 게 없으면 좀 불안하지 않나요?
불안하지 않아요.
아, 불안하지 않아요?
네, 저는 뭐 자차를 이용하기 때문에 불안할 일은 없어요.
네네.
없고, 지금 좀 책이 있어서 이게 좀 벌어졌는데 좀 뺄까? 빼고서 이렇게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므리면은 이렇게 되거든. 이렇게.
아, 아, 그렇구나.
잘 안 벌어져. 이것도 짱짱해. 잘 안 풀려.
네.
근데 나는 거의 이러고 다니지 그냥. 이러고 이렇게 하고 쑥쑥쑥 꺼내게.
열어놓고.
디테일 보여드려야 되나요?
<laughs>
뺄 수 있어. 뺄 일은 없겠지. 그지? 이런데 키링 같은 거 예쁜 거 있으면 달아도 예쁠 것 같고. 가벼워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이거는 색깔은 핑크밖에 없나요?
블랙, 레드, 블루 뭐 있고, 이거는 지금 모노그램 패턴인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는 개인 취향.
네.
나는 이 모노그램 패턴이 좋아서 이걸로 샀고, 무난하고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. 출퇴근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. 크기도 작지 않고 완전 빅 백도 아니고.
그렇군요. 이제 가방 안에 있는 아이템 하나씩 소개해 주세요.
꺼낸 김에 책부터 할까요?
네.
요즘에 읽고 있는 소설책입니다.
네. 아, 표지가 예쁘네요.
에이모 톨스라는 이분의 두 번째 책으로 알고 있는데, 평을 읽어보니까 재밌다고.
네. 소설인가요?
소설이에요. 모스크바의 신사. 재밌어, 내용이. <laughs> 말하자면 긴데 내가 말주변이 없어서 말 잘 못하겠는데 되게 재밌어.
<laughs> 네네. 네.
그래서 어떤 와인, 음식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, 어떤 그런 귀족의 attitude, 그다음에 이 사람의 어떤 생각과, 그다음에 그 러시아 어떤 그 시대상을 반영하는 내용도 나오고 재밌어요. 이 두께가 굉장히 두꺼운데 정말 술술 읽혀.
네.
저는 줄 긋고 이렇게 하고 하는 걸 안 좋아해서 읽다 보니까 그냥 와닿는 문장들이 좀 있더라고.
네. 네.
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책에 끼워놓고, 근데 막 튀어나오고 하는 거 싫어서 이렇게 끝에만 살짝 나오게.
표시?
북다트 같은 것도 끼우기도 하고 하던데 나는 그냥 이걸로 그냥 붙여놓고 있는데,
아, 인상적인 구절이 많았나 봐요.
많아요. 붙이다 보니까 다 붙이게 생겼어.
네.
이거 한 10통 쓰게 생겼어. 그래서 좀 덜 붙이려고 뒤로 갈수록 좀 했는데, 처음에 너무 이런 것들 있죠.
아,
이런 것들 좀 잡아주세요.
네.
첫인상에 대한 어떤 이 사람의 이런 거.
아무튼 이렇게 해서 표시하고 읽고 있습니다. 이 안에 표지도 미니멀스러워요.
미니멀스럽네. 깔끔하네.
군더더기가 없죠.
그러네.
재밌어요. 빨리 읽고 이 사람 첫 번째 소설 그것도 빨리 읽고 싶어요.
그렇군요. 유명하신 분들이 추천을 많이 하셨네.
그쵸. 결코 잊을 수 없는 여정으로 당신을 인도할 책이요. 결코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<laughs>
<laughs> 지금 여정 속에 나 지금 초대되어 모르겠고 그냥 <laughs> 재밌어. 나는 재밌어.
네, 읽어볼게요, 한번.
재밌어.
네.
아, 이런 뭐 이제 재밌어.
네.
자, 작년에 받은 스타벅스 다이어리 프리퀀시.
스티커 열심히 모으셨군요.
근데 거의 나는 끝물에 다 모아서 다 나가고 선택의 여지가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받았어요. 색깔 보라색도 있고 이랬는데 이게 제일 인기가 없었나 봐.
색깔 선택?
근데 나는 마음에 들어 개인적으로.
그래?
난 예쁜 것 같아.
예쁜데? 응.
내용은 잡을 수 없고, 자,
뭐, 안 봐, 응, 보여줄 수 없고.
이렇게 조그맣고, 그쵸?
예쁘다. 달력 예쁘다.
이렇게 메모지도 있고, 그렇습니다.
그렇군요. 네.
이거는 비상용 마스크.
이거는,
이거는 여성용품 같은 거 넣어 다니는 파우치.
파우치.
이런 에나멜 이런 거 좋아해요.
에나멜.
반질반질한 거. 카드 지갑.
카드 지갑.
이번에 샀어요. 아, 얼마 전, 아, 좀 됐나? 모르겠네.
<laughs> 네.
오래 샀어요. 때가 안 타고 장지갑은 잘 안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카드나 현금 같은 거 간단하게 접어서 놓고 이렇게 하고, 또 여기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서 자주 쓰는 건 이렇게 하고, 여기도 또 넣을 수가 있어, 이렇게.
공간이 많네?
그래서 그냥 편해. 이게 지퍼가 돼 있어서 동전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 빠지지 않으니까 좋은 것 같아.
이게 뭐예요?
이거는 배스킨라빈스에서 예전에 아이스크림 사고 행사 그런 거 한 번씩 하잖아. 얼마 이상 사면 얼마에 살 수 있고 이런 거. 그래서 귀여워서.
이어폰이네? 무선 이어폰이네?
그래서 그런가 봐요. 자, 이렇게 귀엽죠?
귀엽다.
그래서 저기 뭐야, 우리 딸을 주려고 <laughs> 샀는데 걔는 요즘에 에어팟 생긴 뒤로 이거 찬밥 신세 돼가지고.
아, 딸 주려고. <laughs> 아, 그쵸.
그치, 이건 아무것도 아니잖아.
에어팟이 있는데.
콩나물 끼고 다니느라 이거 내팽개쳐서 내가 그냥 한 번씩 들으려고. 나는 이어폰 꽂는 거 잘 안 좋아하는데 귀엽잖아요?
귀여워서.
나름 이 나이 귀여운 걸 좀 좋아해서 그래서 내가 챙겼어요.
그러네요. 잘했어요.
굴러다니는 거.
네네.
에어팟이 뭐라고.
<laughs>
응? 이건 아까 그 다이어리 볼펜 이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.
아,
자, 이것은 탱글 티저 빗.
이거는?
이거 알지? 이건 오래돼서 알잖아요.
알지?
휴대용으로 이것까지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래됐어.
응, 뚜껑.
몇 년 전에 코스트코에서 샀어. 이거랑 이거 좀 큰 거 있는데 큰 거는 요게 없어. 그래서 집에서 쓰고 요거는 이제 들고 다니는 거.
들고 다니고. 응.
너무 예쁘지 않나? 잘 빗어져. 너무 좋아. 나 머리 잘 엉키는데 너무 좋아. 이거는 늘상 들고 다니진 않는데 들어있네. 도손, 딥티크 도손 향수. 이건 유명하잖아.
꽃향이긴 한데 장미향 이런 게 아니라 아카시아, 옛날에 아카시아 껌 있지. 아카시아 껌 되게 마음에 들어. 여성스러운 향이면서 호불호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. 이렇게 가을 겨울에 뿌리기 좋은 것 같아. 여름엔 다른 거 뿌리다가
네. 가을 돼서 이제 다시 꺼낸 거야?
이거 다 쓰면 또 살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이걸로?
근데 다른 것도 사보고 싶은 향이 많거든. 솔직히 시향도 안 해보고 샀거든. 근데 너무 생각보다 나는 마음에 들어서 좋았어. 자, 없네요.
이제 뭐야? 파우치야?
자, 이제 끝났고. 이거는 이 파우치를 맨날 들고 다니는 건 아닌데 이거 록시땅에서 사고 받은 거예요. 하나씩 꺼내면서 설명할까? 그냥?
그래?
이게 바이레도, 내가 바이레도 향수 사고 싶어서 이 향이 궁금해서 핸드크림을 먼저 샀는데 블랑시.
블랑시.
근데 이거는 그냥 그래. 나는 좋다고 해서 샀는데 향이 약간 나는 좀 독한 것 같아.
그냥 그래? 왜?
무슨 향이 나 이거 설명을 나를 잘 못해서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꽃향 쪽인데 맡아봐.
무슨 향이? 뭐 꽃향, 과일향. 응. 아, 나는 좋은데.
그래?
<laughs> 나는 꽃향 좋아해서.
아, 그치. 나는 근데 너무 장미장미한 향 별로 안 좋아하거든.
어,
근데 이제 촉촉하고 좋아.
보습력은 좋아.
좋아.
근데 향이 마음에 안 들어.
향도 그냥 조금 뭐라 해야 되나. 나는 머리 아파. 이게 오래 가더라고, 향이. 근데 나는 좀 머리 아픈 것 같아.
음.
그냥. 근데 이게 또 30ml인데 또 비싸요. 이게 4만 얼마 하더라고.
아,
난 처음에 그것도 모르고 이게 한 큰 건 줄 알고, 록시땅 왜 큰 거나 예전에 쓰던 그런 건 줄 알고.
음.
촉촉하긴 해. 촉촉한데 향은 그닥 내 타입은 아닌 것 같아.
그냥 재구매할 의사는 없고.
없는 것 같아.
향수랑 향이 똑같겠지.
그치, 비슷하겠지. 그냥 그래.
음, 그렇군요.
나는 그냥 그래. 이거는 예전에 너 친구 영상에서도 나왔던 당근 크림. 많은 분이 러시아 갔다 오면서 사주신 건데 이거는 향이 그냥 저렴한 향이야.
당근 크림. 저렴한 향, 당근 향?
당근 향이 은근 나는데 그 저렴한 그 <laughs> 향. 뭐라 말을 못하겠. 근데 이거 얼굴에 바르는 거라네.
보습 크림이니까.
핸드크림을 해도 되고 그냥 부담 없이 그냥. 얼마 안 한대. 이거 러시아에서 1,000원이면 사.
어, 싸네.
집게핀. 요즘에 다시 유행이 되고 있는 집게핀.
음.
곱창 이런 거 유행이죠.
호피? 아, 곱창 유행이야?
머리가 짧아서 이렇게 한 번씩 하면 편하더라고.
응,
고무줄보다.
응, 그치.
예쁘지? 이거 샀고, 호피.
예쁘네.
호피, 호피, 호피.
호피. 호피 좋아하시는 분.
다음번 내일도 호피로 해야 돼. 호피 안 좋아하는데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예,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봐요. 이거는 손톱 보호 영양제, 손톱 영양제? 독일 거라 그랬는데 네일 바이탈 그린?
손톱 영양제.
손톱이 좀 약해지고 갈라지고 해서 물어보니까 이거 추천해 주더라고요. 2, 3일 더 바르고 일주일 있다 지우고 또 바르고 하라고 하더라고요.
어,
아무래도 약해진 거를 영향을 주는 거니까 안 하는 거보다 낫겠지. 이거는 이글립스, 유명한 거.
파우더.
이렇게. 이거 그냥 눈썹 바르기 전에 유분기 많아서 그냥 눈썹 그릴 때 눈 주변에 그냥 톡톡톡 하는 용으로.
응. 약간, 아, 유분기 제거용으로?
이거는 마스카라 메이블린인데 세일해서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좀 잘 뭉치고 그런 것 같아. 그냥 그래.
별로?
이거 다 쓰면 안 살 거야.
안 살 거야.
손 세정제. 손 세정제.
핸드크림 같이 생겼네.
근데 그냥 막 이렇게 투명해.
겔 타입이구나.
겔 타입. 손 세정 잘해야 돼요.
예.
이거는 구달 비타민C 크림. 구달 세럼이가 사면서 샘플로 받은 거. 비타민C 그런 상큼한 향 마음에 들어. 그다음에 이거는 아로마. 이걸 예전에 하나 사고 좋아서 한번 두 번째 구매한 건데 페퍼민트고 요거는 라벤더.
음, 음,
이렇게 이건 자기 전에 귀 뒤에 이렇게 톡톡 찍어 바르면 향이 좋아서 잠 잘 오고, 페퍼민트는 예전에 그 파스 어깨 목 아프고 할 때 붙였는데 요즘에는 롤링 형태거든.
음,
그래서 잘 나와.
음.
이거 귀 뒤에나, 아니 어깨, 목 뒤에 이렇게 바르면 화해져.
어깨. 응.
너무 시원하고 향도 파스 향보다 안 독하면서 상큼하고 향 좋아. 그리고 진짜 잠 올 때는 그 관자놀이에 바르면 눈에 불나요. 잠이 확 깨요.
맞아.
눈에 불나.
관자놀이. 눈에 불나? 이거는 잠 깨는 용이고, 이건 자는 용이네.
맞아. 근데 다 썼어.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. 이거 재구매 할 거야.
재구매 하고 싶은
이거는 앞머리용 애기 꼬리빗.
꼬리비,
요거는 눈썹용 칼.
눈썹용 칼.
이거는 뷰러. 이런 거 빨리빨리 넘어가도 되지. 매트 포뮬 라리다움 너가 사준 펜슬.
네.
이거 립스틱인데 이렇게 됐어요.
응. 네.
거울 거울. <laughs> 이렇게 색깔이 이런 색.
거울이라서. 음,
이건 선물 받은 건데 되게 촉촉해.
음,
촉촉하고 꺼낸 김에 립을 꺼내볼까요?
음.
네, 요거는 바세린 립밤인데 색이 있는 거.
립밤? 음,
워낙 나 입술색이 없어서 그때 올리브영 갔는데 보이길래 샀거든. 이렇게 되게 촉촉하고 색깔이 은근 나와.
음, 음. 예쁘네, 색깔.
촉촉해. 귀찮을 때 요새 마스크만 하고 다니니까 요거 좀 많이 써.
아,
많이 쓰고, 자, 요거는 멘소래담.
아, 괜찮네. 립밤.
립밤. 이거는 이건 내가 화한 거 좋아해서 한 번씩 또 이런 거 바르고 싶을 때가 있어요.
음, 맞아.
이건 배저 립밤인데 요것도 예전에 사고 5개들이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난 이런 여기 배저라고 있나 뭐라고 했나 잘 몰라. 이걸 잘 모르는데 너무 좋더라고. 좀 더 지저분한데 되게 촉촉해. 이거는 오렌지 향. 이건 오렌지 향인데 촉촉해.
오렌지야? 응.
이거는 그래서 이거 되게 자주 써.
음.
매드매트?
매드매트.
매드매트 틴트, 클리오 거.
음,
또 예전에 무슨 그냥 영상 보다가 그렇게 안 비싸고 세일하길래 생각나서 샀거든. 이 색깔이 요렇게, 3개나 샀지.
세 개나 샀어.
안 비싸서 그냥 샀지.
어,
3개 다 해봐야 입생 하나 값도 안 나오니까요.
그렇겠네.
요즘 올리브영 <laughs> 너무 요즘에 빠졌다기보다 올리브영만 가네.
올리브영 빠져있어?
자, 이것은 피치 무스 색깔인데 요즘에 이거 제일 많이 발라.
피치 무스.
립밤 바르고서 그냥 이렇게.
아, 번지게.
비슷하지 이거랑.
어,
번지게. 진한 거 안 좋아해. 약간 그라데이션에.
어.
그리고 요것은 이터널 코랄. 이터널 코랄. 비슷한데 살짝 좀 더 진해.
음,
이렇게. 대충 어떤 색 좋아하는지 알겠죠?
네, 알겠네요.
이거는 로즈신? 요거는 아까 그 입 뭐냐 그 겔랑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색깔이. 이렇게. 처음에 진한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연해지고 또 금방 또 시간 지나면 또 옅어지잖아.
그, 음, 음.
오전에 바르고 점심 먹고 한번 바르고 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냥 립밤만 바르지. 색깔 비슷하지. 나는 약간 쿨 톤 같아. 계열이 다 보면 전체적으로 핑크톤 계열이 많은 것 같아. 완전 오렌지는 아니고, 그치.
아, 오렌지는 아니고, 핑크, 아, 아니고,
그렇다고 완전 진한 핑크도 아니야. 그런 건 좀 촌스러운 것 같고. 요런 거?
그런,
이런 거, 입생 틴트 예전에 그 16호랑 비슷한 것 같은데.
한결같은 취향이네.
그치.
어떤 걸 좋아하는지 알겠어. 어떤 색깔 좋아하는지.
약간 이런 톤 좋아하는 것 같아.
음,
이거는 그냥 가성비 그냥 무난하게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것 같아. 막 바르기 좋은 것 같아.
음.
이거는 예전에 네일샵에서 주신 건데 손톱 이렇게 큐티클 막 이렇게 건조하잖아. 이렇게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편하게 그냥 일하다가 이렇게 슥슥 손 씻고 나서 이렇게 슥슥 바르기 편해.
아, 영양제? 어,
이게 돌리면 이건 근데 올리브영에도 파는 것 같더라고. 거의 다 썼어. 얼마 없는데 올리브영 구입 하나 사야겠어.
음.
자, 이런 것들은 이것도 다 올리브영 살 때 샘플, 닥터 이 세럼이랑 뭐랑.
샘플?
이거는 이게 선크림. 요거는 예전에 고현정이 발랐던 선크림을 해가지고 몰라 나도.
유명한 거야?
<laughs> 그래서 근데 나는 선크림 되게 중시하지. 다 그렇긴 하겠지만 선크림은 웬간한 건 좋다는 건 다 여러 가지 발라본 편인데 이렇게 해서 싹 스며들어.
음, 음,
근데 촉촉하고 백탁 이런 거 없이 그냥. 그래서 이거는 한 번씩 더 바르기용으로 이거는 이제 샘플인데 들고 다니면 괜찮은 것 같아.
음.
촉촉해.
요거는 예전에 그 뭐 민트 사고 다 먹고 빈통인데 통이 너무 예뻐가지고 빈티지하잖아. 그래서 밴드. 이것도 이거 줄 때 뭐 줬던 것 같아.
시카페어? 아, 그러네. 시카페어 적혀있네.
그치? 이 밴드 되게 귀엽다. 스마일 그려져 있다.
아, 보인다.
보여줄까?
아, 보여. 많이 뜯지 마. 아까워.
뭐 여기만 살짝 보여주지 뭐. 잠깐만. 안 나와. 아, 뜯기 아, 여기. <laughs> 아, 이게 나이가 드니까 감이 무뎌져서 오늘 안에 뜯을 수 있겠네.
A few moments later.
이렇게 됐어, 이제.
우와.
귀엽지? 좀 튀긴 한데 귀여워.
귀엽다. 아, 이런 게 나오는구나.
그 사은품으로 같이 이렇게. 자, 알콜사.
알코올 스왑?
핸드폰 닦는 용 알지?
응, 알지, 알지.
알콜사 필수예요. 뭐 이런 거 손톱깎이 같은 거 이런 거. 이런 거 예전에 어디서 사은품 받은 거. 근데 고무줄. 귀 파는 게 너무 이건 좀 이상하네요. <laughs> 좀 빼자. 그다음에 이제 미니 치약.
응.
아, 잠깐만. <laughs> 찍지 마, 잠깐만. 빼버려. 너무 없어 보이네. 이거 치약.
치약.
일회용 치약에 들어있던 거예요. 이거 치약. 비상병으로 들고.
그렇군.
자, 그렇습니다. 이제 끝났습니다.
끝났나요?
네, 정말 너무 볼 거 없는데.
네. 볼 거 많았는데, 이렇게? <laughs> 볼 거 엄청 많은데?
아, 뭔가 너무 초라한 것 같은데. 아, 이거.
아, 에?
자,
네? 뭐죠, 이거?
어디서 많이 본 책 같지 않나요?
<laughs> 익숙하네요.
파워 엄터님 보고 계시나요? <laughs> 나 히가시노 게이고 이런 일본 추리소설 나도 좋아하잖아.
<laughs>
그래서 한동안 예전에 한창 빠졌을 때 읽었다가 예전에 너 영상 보고 추리소설이라고 하길래 궁금해서 마침 보이길래 샀죠. 다른 책 사면서. 얼마 전에 읽었어요.
다 읽었나요?
단편이라 뭐 금방금방 읽는데 히가시노 게이고만큼의 어떤 큰 반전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한 것 같아.
네. 그렇군.
네, 안에 표지 예쁘지? 이거 내가 좋아하는 색깔.
응. 파란색.
그래서 자, 이것도 읽었습니다. 파워엄톤님 영상 기다리고 있다고 전해주세요.
네. 이 영상 보시겠죠, 아마?
바쁘시겠지만 다 안 보는 거 아니야?
안 보는.
<laughs> 안 보는 거 아니야?
<laughs> 보고 계시죠?
어쨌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한번 찍어주세요.
네.
안녕.
안녕.